사직 전공의 상당수가 돌아옵니다. 복귀 현황은 아직 집계 전인데 국내 오 대 대형 상급종합병원은 복귀율이 최대 팔십 퍼센트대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형 과정의 일부 지원자는 탈락했습니다. 박단 전 대한전공의협의회 비대위원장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세브란스 병원에 지원했다가 탈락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복귀한 전공의들은 야간 근무를 위한 특수검진 등 하루 이틀 준비 과정을 거친 뒤 본격적으로 수련을 재개합니다. 병원들은 전공의 복귀로 의료의 질이 빠르게 회복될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실적인 우려도 흘러나왔습니다. 우선 전공의 역할을 대신해온 진료지원 간호사와 업무 분담 문제로 혼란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복귀한 동료들, 또 사직 전공의들이 중간 착취자로 비난한 교수들과의 갈등 역시 표면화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일부 비수도권 병원 전공의 복귀율이 절반에 그친 것으로 드러나 지역 필수 의료 과목 의사 부족 현상은 의정 갈등 전보다 더 악화한 걸로 나타났습니다.